여기 차이나는 클라스 우리 멤버들 중에 꼭 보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다고.
어, 뭐야?
닮았다.
뭔데?
뭐예요?
존레논이야?
어? 잠깐만. 어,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?
어, 되게 비슷하다 우리.
아니 근데 약간 닮았다는 얘기도 좀 들었다면서요?
어, 네, 이제 저거를 제가 에스엔에스에 한번 음. 옛날 촬영하다가 올렸는데 닮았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선배님 꼭 뵙고 싶었습니다.
네.
아, 나.
네, 이제 왜냐면은 이제 저처럼 이제 어린 나이부터 이제 활동을 하셨고 또 이제 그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되게 유명 브랜드 캠페인을 찍은 거 보고 되게 존경스러웠어요.
어, 진짜.
맞아.
지금 이제 고등학생들이 예전에 시조새 이런 거.
그렇지, 그렇지.
그런 거 보는 느낌 좀 이제 조상, 조상을 맞는 대선.
그럼 그럼. 아, 걸어 나올 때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말을 나눠보니까 확실히 귀엽네요.
아, 고등학생 티가 좀 나죠.
네.
급식이잖아요, 급식. 그죠?
가장 그래도 좋아하는 과목이 있어요?
어.
저는 그래도 그나마 관심 있게 했던 공부가 역사인 것 같아요.
오, 역, 나랑 비슷하네.
의외다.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본인이 좋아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라 저는 들었거든요.
어? 그럼 오늘 역사 수업인가 보다, 그죠?
그렇죠.
음. 그럴 확률이.
저런 어 심리 테스트. 어? 당신은 어떤 왕일까요?
아, 이거 심리 테스트 똑바로 하세요. 저번에 이순신 할 때
원균지요? 선조 아니었나? 선조?
원균,
원균, 원균 맞아. 원균이었지.
저만 솔직하게 했어요. 다들 좀 솔직하게 하세요.
자, 그러면 속으로 이거를 따라가서 답만 얘기해 주자, 우리.
그래, 그래.
네.
답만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기니까.
보여주세요.
어, 세종!
연산군! 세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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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정조! 정조!
어, 왜 이렇게 연산군이 많아?
아, 세종, 세종.
아, 세종, 세종, 세종.
나 약간 약간 속, 내 자신을 속여가면서까지 좋은 걸로만 갔거든.
세종. 뿌잉뿌잉. 이런 테스트까지 한 거 보면은 아마도 오늘 왕에 대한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연산군이네.
네.
연산군.
근데 이제 저 왕들 중에 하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렇죠.
근데 정조는 했으니까.
그치.
연산군에 대한 얘기겠네.
아마 모르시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스승의 날이 세종대왕 생일이에요.
진짜야?
네, 그래가지고 세종대왕 탄생한 날이 스승의 날이에요.
인작이야,
어떻게 알았어요, 그걸?
전 그거 무한도전에서 배웠어요.
너 무한도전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, 너 진짜.
난 진짜 뭐하고 살았을지 모르겠어요.
프로그램 많이 한 게 정말 다행이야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늘 주제가 아마 스승의 날 이렇게 해가지고 세종대왕이 아니.